저기로 내리자. 자비를 보이지 마라.
알아들었어.
알아들었어. 저쪽에 딴 놈들이 있다.
적 발견.
조심해. 내 근처에 나쁜 놈이 내려왔어.
제작 중. 엄호 부탁한다.
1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저기 멀리 있다. 놓치지 말고 확인해라.
공격받고 있어. 저 빨리 간다.
저기에서 유리한 위치를 잡자.
여기 나쁜 놈들이 있어.
이쪽으로 가보자. 여기로 집결한다.
여기서 만나자.
챔피언이 제거됐다.
교전거리 내 적발견.
치료 중이야. 왜 이렇게 오래 걸려?
45초. 링이 멀지 않아.
이쪽에 적이다.
야이, 저쪽에 나쁜 놈들이 있어.
장전 저기 당하는 중. 적 쉴드에 금 좀 내줘.
공격받고 있다.
인제시켜주마.
여기 표적이다.
쉴드 충전 중.
필드.
저 빨리 간다. 아프잖아. 장전 중.
사살 확인. 한 건 더 해냈군.
다음 링 축소까지 10초. 움직여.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링이 축소됐다. 나도 그대를 좋아하지만 이젠 가야 해.
적을 해치웠다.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잠깐 치료 중이다. 케어 패키지가 온다. 후방 조심하고 잘 챙겨보자.
저쪽에 케어 패키지다. 주우러 가자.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아, 잠깐만. 제작 좀 할게.
저쪽에 케어 패키지다. 주우러 가자.
난 저기로 간다. 날 따르는 게 좋을 것이다.
저기겠지. 치킨 배달 온 건 아닐 테니까. 내가 얘기한 건 잊어줘.
저 지역을 확인해보자. 쉴드 충전 중. 여기 보급품 상자다.
기다려. 제작 중이다.
경량 확장 탄창 여기 있어. 레벨 2야.
유용한 도구로군.
장탄량을 늘려.
준비하시고 뛰세요.
저쪽으로 위치를 이동하자.
탁월한 선택이군.
문제 없어.
저 빨리 간다.
저 지역을 살펴보고 저 지역을 확인해보자.
좋은 판단이군.
이 지역을 확인해보자.
저기 멀리 있다.
알아들었어.
먼 곳에 적이 있다. 저 지역이 좀 흥미롭군.
저 지역을 확인해보자. 저기서 다시 모이는 게 좋겠고.
저기 짚라인이다. 여기 ultimate skill 촉진제야. 여기 적이 있다.
방금 저기 누가 있었어.
저 위치에 적이
와,
표적
있어.
누가 왜
발견. 적 쉴드에 좀 내줬지. 저기다.
수류탄 간다.
위험해. 취소할게.
여기 짚라인이다.
저기다. 내 신호 확인해.
그렇게는 안 되지.
조심해, 우리뿐이 아니야.
묶어주마.
이봐, 적실들을 부쉈어. 더 빨리 가자.
멀리 있다.
나 소절이들이야. 이봐, 적실들을 부쉈어.
잡았다. 한 건 더 해냈군.
하나 해치웠고.
적 하나 처치.
여기 백팩이야. 레벨 2.
2라운드 링
여기 적이다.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예.
다음 링이 우리 위치에서 멀다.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복제기가 내려오고 있다고 친구들.
난 저기로 간다. 날 따르는 게 좋을 것이다.
알아들었어. 누군가 있었어. 과자 팔러 온 것 같진 않아.
저기 보인다.
완벽하군.
저기겠지. 치킨 배달 온 건 아닐 테니까.
이쪽으로 이동하자.
표적 발견 멀다.
여기로 집결한다. 저쪽으로 가자.
이봐, 적 쉴드를 부쉈어. 한 놈 해치웠고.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laughs> 사출 버튼.
새로운 킬 리더다. 오만이 앞장서면 치욕이 뒤따르는 법이지.
저 점프 타워를 써라.
예. 예. 유후, 와울레! 45초 남았는데 링까지 한참이야. 뭐, 나야 아직 괜찮지만.
여기 추가 보급품이다. 여기 일반 개머리판이다. 저 지역이 좀 흥미롭군.
내가 쓰면 되겠네. 고맙다. 놀아보자.
이쪽으로 가보자.
여기 네메시스야.
10초 있으면 링이 축소돼. 가자 가자 가자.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3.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저기 데스박스다.
시작됐다. 링이 움직인다.
그래.
난 저기로 간다. 날 따르는 게 좋을 것이다.
어이, 저쪽에 누가 있어?
위치에 적이 있다.
꽤 멀어.
저쪽에 적이다.
준비하시고 뛰세요. 수류탄 여기 나쁜 놈들 있어. 공격. 못된 놈 쉴드를 부숴놨어. 적들이다.
적은 고속도리야.
장전 중.
저 위치에 적이 있다. 적을 쓰러뜨렸다.
적 발견. 좀 내줬지.
저기 가까이 있다.
저쪽에 케어 패키지다. 빨리 빨리 빨리.
알립니다.
반쯤 나갔다.
깨졌어.
예.
적 하나 처치.
병실에 찢어나간다. 먼 곳에 적이 있다.
예.
적소리가 들린다. 멀다. 저기 짚라인이다. 가구봇을 해치웠다. 저기에서 유리한 위치를 표적 발견.
친구들, 이 자식은 우리 편이 아니야.
저기다. 저쪽에 적소리다. 위치를 드러냈군.
슬터, 나쁜 놈들이군. 한번 해보자.
마크에 pinpoint했다.
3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공격자를 pinpoint했다. 표적에 집중해라.
저쪽에 누가 있어.
이쪽으로 이동하자.
Ultimate skill 준비됐어. 날아볼까, 친구들. 공격받고 있어.
이봐, 이 구역에서 만나는 걸로 하자고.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복제기가 떨어진다.
적을 제거해라.
여기 적이다.
여기로 집결한다.
1분 남았다, 친구들.
사격 중!
누군가 저기 있어.
연막이다. 실드 충전 중. 더 와. 조금씩 보내줄게. 연막이다.
45초.
구역을 확보해라.
여기로 집결한다.
다른 군대가 저쪽으로 옮기자.
빨리. 야, 공격받고 있어. 링 축소까지 30초. 아슬아슬하게 들어가려고? 그것도 괜찮지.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레벨이 올랐다. 업그레이드를 정하는 게
쉴드가 필요해.
여기도 흥미롭군.
좋겠군. 제군들, 업그레이드를 완료했다.
난 저기로 간다. 날 따르는 게 좋을 것이다.
10 실드 충전 중.
여기로 간다. 날 따라라.
저쪽으로 위치를 이동하자.
이봐, 적 쉴드를 부쉈어.
취소할게.
다음 위치를 표시했다.
준비하시고 뛰세요. 실드 충전 중이야.
케어 패키지 진입 중. 착륙 지점으로 가자.
저쪽에 케어 패키지다. 야이, 저 여기 적이다. 친구들,
저기 우리
적 접촉.
이 자식은 우리 편이 아니야.
내 사격당하는 중. 실드 충전 중.
저기 접근한다.
여기로 모여. 적 발견.
새로운 킬 리더다. 뒤를
못 빠져나가게 잡아. 테르밋 전송.
야, 공격받고 있어. 점프 패드야.
공격받는 중이야. 구속되리라.
실드 총 시작. 다른 팀이 있어. 빨리 빨리 빨리.
여기서 모이자. 연기 좀 뿜어주지.
저 지역을 노리겠다.
저쪽으로 위치를 바꾸자.
저기 적이다.
1분 남았다. 링이 가까워.
적이 나한테 온다.
저 위에 뭐가 있나 보자.
적 쉴드를 부쉈어.
45초 남긴 했지만 슬슬 걸어가도 괜찮아.
이쪽으로 이동하자.
저기에서 유리한 위치를 잡자.
저 빨리 간다.
저기에서 유리한 위치를 잡자. 저기 데스박스다.
저쪽에 나쁜 놈들이 있군.
목표 발견. 적 발견.
저기 멀리 있다.
적을 향해 공격한다. 적 쉴드를 부쉈어. 장전 중.
이미 다음 링 아니다. 적 발견. 멀다.
이쪽으로 가보자.
저쪽으로 간다.
이봐, 적 쉴드를 부쉈어.
표적이 가깝다.
적이다. 내 신호 확인해. 들어와. 고통 없이 보내줄게.
표적이 가깝다. 적이 나한테 온다. 적 발견. 멀다.
이쪽으로 가야 해. 이쪽으로 가보자.
못된 놈 쉴드를 부숴놨어.
잡히다니 불쌍하군. 적이 제거해.
공격받고 있다. 이봐, 적 쉴드를 부쉈어.
적 쉴드를 부쉈어.
저기 멀리 있다.
적팀을 다 해치웠다. 마음에 들어. 링 밖이야. 위치 확인해.
문제가 생겼다. 미적거리지 마. 이제 두 군데 남았다.
쉴드 충전 중.
1분. 전략을 짤 시간이다.
여기 쉴드 배터리야. 여기, 여기야.
고마워. 이쪽에 적들 다니는
여기도 아니야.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여기 점프 패드다.
여기로 진출한다.
쉴드 충전 중.
저기 적이다. 여기 조준경이야. 중거리용이야.
고맙다.
Ultimate skill 준비됐어. 날아볼까, 친구들? 10초 있으면 링이 축소돼.
표적 발견.
가자, 가자, 가자.
저기다.
들려? 저쪽에 적이다.
저쪽에 누가 있어?
이쪽을 보고 있겠다.
링 안에 있군.
적 공격 중.
저쪽에 목표가 있다.
표적 발견 멀다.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어이, 여기 적들이야.
적이 멀리 있다. 놓치지 말고 확인해라.
여기서 다시 모이는 게 좋겠군.
쉽게 풀 수 없을 거다.
맞다. 시작. 아, 적 쉴드를 부쉈어.
이쪽으로 이동한다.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준비하시고 뛰세요. 경량 탄약이 필요해.
공격받는 중이다.
경량 탄약 여기 있어.
고맙다.
잡았다. 선택을 기간다.
저쪽에 적들이 있어.
문제 없어.
쉴드 충전 중.
EMP가 온다.
적이 가까이 있다.
야, 맞았어. 쉴드 충전할게. 여기 드론이 있어. 오, 완전 잘 좀 나오겠어. 준비할래.
쉴드 충전 중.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쉴드 충전 중.
링은 요 앞이야. 나 공격 들어간다. 못된 놈 쉴드를 부숴놨어.
구속하겠다.
한 놈 해치웠고 장전 중.
저기 표적이다. 먼 곳에 적이 있다.
못된 놈 쉴드를 부숴놔. 여기 문제 발생.
직접 묶어주지.
사격 중.
아크스타 방출.
여기 문제 발생. 공격받고 있어.
이 지역을 확인해보자.
이봐, 저 쉴드를 부쉈어. 더 빨리 가자.
적 발견.
쉴드 충전 중이야.
공격받고 있다.
데미지를 받고 있다.
잡았다. 적 쉴드가 깨졌어. 그렇게는 안 되지. 묶어주마. 쉴드 고갈. 충전하겠다.
쉴드 충전 중.
나쁜 놈들이군. 한번 해보자.
적을 제거해.
확실이다.
공격받는 중이다. 잡았다. 여기 보급 내준다.
연막이다.
적 쉴드 동전 내줬지.
실드 충전 중.
여기 적이다.
여기 표적이다. 적이 접근한다.
저쪽으로 가자. 당하는 중.
이봐, 적 쉴드를 부쉈어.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Ultimate skill 준비 완료.